필리핀이 한국보다 최저 인건비가 더 높아요. 진짜로요. 물론 한국 사람한테만 해당하는 겁니다. 그 한국은 최저급여가 뭐 최저임금 해봤자 뭐 한 200만 원 정도 되는데 필리핀에서 한국 사람이 일을 하면은 최저급여가 250만 원이에요. 뭐 경력이 쌓이면은 굉장히 빠르게 300만 원, 400만 원 이렇게 굉장히 또 빠르게 올라가고요. 카지노에서 근무할 때 이야기입니다. 그 필리핀은 그 파코라고 이제 정부 기관에서 이렇게 운영을 해요. 그 카지노를 이제 국가 산업이거든요. 근데 그 파코에서 운영하는 그런 소규모 카지노가 지역마다 이렇게 쫙 있는데 그 몇 년 전부터 필리핀 그 정부에서 그 외국 투자 자본을 이제 끌어들이기 위해서 피고랑 포고라는 그런 제도를 이제 만들었어요. 그 피고는 필리핀 내에서 이제 운영되는 그런 카지노 영업권이고 포고는 필리핀 내에서 운영은 되지만 그 해외에 있는 사람들 대상으로 이제 서비스하는 그러니까 온라인 뭐 도박 사이트, 흔히 뭐 토사장 뭐 이러잖아요. 그런 게 이제 필리핀 다 포고에서 운영되는 거고 피고는 그 해외 외국인이 필리핀 내에서 이제 카지노 업장을 운영하는 뭐 그런 거예요. 그래서 피고가 생기고 나서 필리핀에 이제 뭐 굉장히 거대한 그런 카지노 호텔 뭐 이런 게 이제 생겼죠. 그러면서 필리핀 경제가 어마어마하게 발전을 했어요. 당연히 그런 해외에서 뭐 수십조의 금액이 이제 들어오고 그리고 또 그쪽에 이제 일하는 노동자들이 뭐 어마어마하게 유입이 됐어요. 그래서 필리핀 지금은 이제 모르겠는데 이제 코로나 터지고 막 그러면서 약간 좀 변화가 생겼거든요. 근데 코로나 직전까지만 해도 필리핀 번화가에 나가면은 길에 다니는 사람의 한 70, 80%는 중국 사람들이었어요. 특히 이제 그 포고 쪽 종사자들의 한 90%는 이제 중국 사람들. 그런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중국도 이제 막 경제가 흔들리고 막 이러니까 중국 정부에서 해외에 나가 있는 그런 불법 도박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이제 강제 이제 송환하고 그러면서 그 필리핀에서 이제 필리핀 최대 그 이제 필리핀 최대가 아니라 전 세계의 다른 나라에도 막 정켓방을 운영하는 그 선시티, 뭐 태양성이라고도 하거든요. 그 사장이 이제 강제로 이제 끌려가고 선시티 그룹이 이제 그룹이라고 해요. 선시티는 워낙 거대하기 때문에 망했죠. 그러면서 드라마 그 카지노에서 나오는 차무시 그런 인물이 실제로 필리핀에 있습니다. 뭐 그 사람 이름이랑 뭐 업체명도 저는 알지만 그거를 말하기는 좀 그렇고 D로 시작하는 업체예요. 거기 아마 드라마 차무식보다도 더 자산이 많을 거예요. 일단 그 선시티가 이제 죽고 나서 그 D 업체가 급속도로 성장을 해가지고 뭐 정켓방이 여기저기 호텔에 생기고, 그리고 호텔을 막 매입을 해요. 다른 호텔을 한두 개씩. 그리고 또 호텔을 또 지었어. 그러니까 뭐 자산이 얼마나 되는지 가늠이 안 됩니다. 그냥 제 생각에는 차무식은 그냥 업장 하나 운영하잖아요. 근데 그 D 업체 사장은 여러 개, 그리고 이제 호텔까지 통으로 사고 또 호텔을 짓고, 그러니까 차무식보다 뭐 자산이 훨씬 많지 않겠어요? 부럽습니다. 그분의 자산은 참 부럽지만 그래도 뭐 도박 이런 불법적인 일은 저는 어쨌든 한국에서도 그 사람도 이제 필리핀 내에서는 이제 정식으로 허가받고 합법적으로 운영하지만 한국 사람이면은 또 한국 법에도 적용이 되죠. 그리고 한국에서는 불법이니까 괜히 이제 불법적. 또 저는 또 이제 필리핀에 살고 있는 지인들이 많은데 제가 필리핀에 알고 있는 지인들의 99%가 다 카지노 쪽에 종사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좀 원활하게 이렇게 들어오기도 좀 힘들고, 또 카톡도 잘 안 써요. 저랑 그냥 인사할 때만 카톡하고 이제 주로 이제 텔레그램. 왜냐면 이제 카톡으로 혹시라도 뭐 증거가 남을 수도 있으니까. 그렇게 이제 힘들게 이것저것 신경 쓰면서 살아야 된다는 게 저는 뭐 자산은 부럽지만 그런 거는 원치 않기 때문에 저는 앞으로 뭐 평생 가도 그런 불법적인 일을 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혹시라도 뭐 필리핀 가서 이러려고 뭐 하는 마음은 하지 마시고, 제가 이 영상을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 이유는 그 전에 올렸던 제 도박 경험담 영상이 제가 지금까지 올렸던 140개가 넘는 쇼츠 포함해서 영상 중 조회수가 가장 높아요. 그걸 보고 아, 좀 더 조회수 높은 영상을 올려보자 해가지고 올리는 겁니다. 뭐 필리핀에 가서 그런 도박 관련된 사업을 하던가 아니면 게임을 하던가 이렇게 권하는 거는 절대 아니에요. 하지 마세요. 저도 절대 안 할 거고, 그 뭐 도박은 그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라고 하잖아요. 하면 안 되죠. 그건 이제 카지노 그런 법과 시스템에 대해서 제가 먼저 이야기를 했고, 그리고 이제 필리핀에서 이제 카지노 도박 게임을 하면은 크게 이제 두 가지예요. 이제 그 정켓 VIP 방에서 게임을 하는 방식이 있고 일반 홀에서 하는 방식이 있고, 뭐가 더 낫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.
보통 이제 그런 카지노 영업을 하는 에이전트라고 하죠. 그런 사람들은 손님을 그런 VIP junket방으로 이제 유치를 하려고 하죠. 왜냐면은 일반 홀에서 하면은 뭐 그 에이전트들이 뭐 가져갈 커미션이 없어요. 근데 이제 junket방에서 게임을 하면은 이제 그 각 junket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보통 한 1.6에서 뭐 많게는 뭐 1.8%까지 커미션이 나와요. 그 1. 예를 들어서 1.8%면은 1.8%가 내가 이제 1,000만 원 갖고 게임을 한다. 그러면 그 1,000만 원의 1.8%가 아니라 1,000만 원을 한 번에 베팅하는 게 아니라 뭐 50만 원씩 또는 100만 원씩 이렇게 베팅하면 어쨌든 따고 어쨌든 죽고 뭐 이렇게 반복을 할 거 아니에요. 그런 실제 내가 이제 베팅을 해서 이제 회전되는 금액은 1,000만 원보다 훨씬 더 크겠죠. 그 금액의 1. 몇 프로가 커미션으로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에이전트들이 그 커미션, 에이전트들은 이제 그 드라마에서도 나오듯이 기본급이 없잖아요. 기본급 없이, 실제로도 기본급 없이 그 커미션만으로 이제 생활을 하거든요. 그래서 어쩔 때는 뭐 엄청나게 많은 돈을 벌 수도 있고 어쩔 때는 뭐 적게 벌 수도 있는데 통상적으로 에이전트들은 돈을 잘 벌어요. 상상 이상으로 돈을 잘 벌어요. 그런데 대부분 에이전트들이 본인들도 도박을 해서 돈은 많이 버는데 돈을 다 써요. <laughs> 도박으로. 그래서 대부분 에이전트들이 정말 막 집도 없고 밥도 못 먹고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이제 집이 없으니까 junket방에서 밤에는 그런 데서 이렇게 왔다 갔다 테이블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빈 의자 있으면 좀 앉아서 쉬고 뭐 이러다가 이제 낮에 이제 되면은 그 호텔에 뭐 수영장 있는 뭐 썬비치라든지 뭐 이런 데서 누워서 뭐 쪽잠 자고, 그리고 이제 또 카지노에서 왔다 갔다 뭐 각종 쿠폰들도 나오고 하거든요. 그럼 뭐 사우나 쿠폰 나오면 그 사우나 가서 뭐 하고, 어쩔 때 뭐 무료방 나오면은 그때는 뭐 제대로 침대에서 잠도 자고, 그리고 이제 뭐 그 도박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도박하는 사람들이 또 이제 인심이 후하잖아요. 돈을 땄을 때. 그 옆에서 뭐 비위 맞추고 있다가 뭐 팁을 준다든지 뭐 아니면은 도박하면서 나오는 쿠폰들을 그런 이제 앵벌이라고 하거든요. 그래서 그 뭐야 드라마 카지노에서도 꿀벌이라고 하잖아요. 실제로 앵벌이라고 해요. 그런 사람들한테 뭐 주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. <laughs> 그래서 또 어디까지 얘기를 했지? 갑자기 까먹었네. 아무튼 junket은 그렇게 돌아가고, 그리고 일반 테이블은 그 이제 커미션은 안 나오지만 마일리지가 쌓여요. 그리고 이제 마일리지가 쌓이면은 뭐 식사 쿠폰이 나온다든지 아니면 뭐 무료 방이 나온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있고, 그리고 이제 마일리지가 어느 정도 이제 등급이 되면은 그 마일리지 카드가 이제 바뀌어요. 제가 이 영상 이제 썸네일로 올린 그 카드도 그 필리핀의 이제 City of Dream 이제 COD라고 하거든요. 거기서 나오는 이제 마일리지 카드 중에 이제 가장 높은 등급의 카드거든요. 보통 한 30억 정도 가지고 회전하면은 그 카드가 나오거든요. 그 카드가 나오면은 뭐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제 생각으로 <laughs> 가장 좋은 혜택은 이제 방에 투숙을 하면은 가운을 주는데 그 가운에 내 이름이 이렇게 자수로 놓여 있다. 그거 말고는 뭐 다른 카드에 비해서 사실 그런 도박하는 사람들은 다른 혜택들은 <clears throat> 크게 관심이 없는데 호텔방에서 그렇게, 그리고 또 이제 뭔가 이렇게 내가 뭐 호텔 요청 사항 있으면은 내 전담 그런 호텔 직원이 있어가지고 뭐 별의별 것들 다 처리해 주거든요. 그래서 그 사진이 제가 썸네일 올렸던 사진이 한창 제가 그렇게 허새끼가 잔뜩 차 있을 때 뭐 내가 이제 현금 뭉치 다발이라든지 아니면 골드바 막 수집한 거라든지 아니면 그런 강원랜드도 저는 또 이제 VIP 카드도 있고 하거든요. 그런 뭐 해외 VIP 카드라든지 이런 것들을 일단 그런 톡방에다 막 이렇게 올리면서 이제 놀아요. 근데 이제 그런 뭐 불특정 다수 뭐 1,000명, 2,000명 뭐 이렇게 있는 방에 내 얼굴 까고 이렇게 사진 올리기는 좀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팔에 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점을 이제 인증 마크로 해가지고 올리고 뭐 그러니까 굉장히 옛날 사진이에요. 제가 안 간 지가 한 6년이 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는 어떤 식으로 이제 돌아간지 모르는데 이제 알고 있는 지인들이 많아서 그 지인들을 통해서 요즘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야기도 듣고 해서 이 영상을 찍은 겁니다. 그 도박은 다시 말하는데 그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라고 하잖아요. 혹시라도 필리핀에 가서 카지노 관련 이제 사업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필리핀 가서 도박을 한다든지 이런 생각은 절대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. 그 제 채널이 일단 제 채널의 다른 영상을 보면은 제가 이제 그동안 이제 사업을 하면서 겪었던 그런 경험담, 그리고 한동안 제가 오랫동안 쉬다가 다시 이제 사업을 시작하면서 제 목표, 그리고 제 목표를 어떻게 이뤄가는지 그 과정들을 이제 앞으로 올릴 거거든요. 그래서 괜히 헛된 그런 허황된 꿈을 꾸지 마시고 열심히 일해서 내 능력과 내 노력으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 목표입니다.